안녕하십니까, 바낙스티비의 정혜관입니다. 오늘은 저희 티탄톱 시리즈 중 또 한 가지 선상, 요즘 선상 에깅 낚시 많이 하죠. 무늬오징어 낚시. 이 무늬오징어 낚시에 아주 유용한 티탄톱을 이용한 낚시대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요즘 선상에서 무늬오징어 할 때 거의 티탄, 팁런 낚시를 많이 하는데요. 이 티탄톱을 이용했을 때 아주 장점이 많은데요. 이 팁런 낚시대, 새로 나온 팁런 낚시대 티젠 에깅 보트입니다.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옵니다. 이 티젠 에깅 보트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 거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팁런 낚시대 스피닝으로 사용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스피닝을 가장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스피닝 타입으로 나왔고요. 안에는 보시면 로드 벨트, 보증 카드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신용카드 같이 생긴 보증 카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스펙 두 가지 사이즈인데 육, 에스 육오이, 에스 육팔이 <clears throat> 두 가지 스펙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팁런 낚시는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에기, 에기를 바닥까지, 선상에서 바닥까지 가라앉혀서 아주 바닥에서 천천히 배가 흘러가는 상태, 조류에 맞춰서 흘러갈 때 바닥에서 천천히 운영을 하죠. 그러다가 한 번씩 액션을 주고, 그러게 되면 팀 낚싯대 초리대 끝을 많이 보고 낚시를 하게 되거나 초리대 감도를 이용해서 많이 이용을 하는데, 바닥에 떨어지는 느낌이라든지 오징어가 주변에 와가지고 에기 미끼 옆에 살살살살 다가와서 탐색을 하다가 촉수를 이용해서 에기를 잡고 그 위에 올라탔을 때 그런 부분들이 낚싯대의 표현이 많이 돼야 되는데요. 이게 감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초리대 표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을 최, 최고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티타늄 합금을 이용한 초리대, 낚싯대가 출시가 됐습니다. 감도가 아주 좋고요. 보시다시피 탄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읽었을 때 바닥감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 그리고 탄, 낚싯대 보시면 조그만한 입질에도 이 휨새가 잘 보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바, 바닥을 느끼는 부분에서 최고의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 부분은 시인성이 좋게끔 오렌지색으로 했고, 저희 티탄톱 시리즈, 티젠 시리즈의 장점인데, 티젠, 기존의 티탄톱 낚싯대들이 많이 시중에 있었을 건데요. 거기서는 볼 수 없었던 오로라 무늬로 티탄톱 무늬를 아주 이쁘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특수 처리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blank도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보시면 카본 테이프, 이 카본, 카본을 얇, 얇은 테이프 형상으로 돼서 blank를 보강을 했습니다. blank 보강을 해서 비틀림 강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향상이 됐습니다. 강도가 최고로 향상이 됐고, 일단 사용하기 편하게 이절 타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절 타입으로 나와 있어서 보관이 편하고요. 좀 전에 보셨겠지만 가방이 들어있기, 가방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기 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가이드 부분, 이 가이드 부분은 후지 K 가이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K 가이드의 장점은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줄꼬임에 상당히 유리하죠. 줄꼬임 방지가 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릴 시트는 후지에서 나온 후지 릴 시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깅낚시 파지를 할 때는 새끼손가락 한 개 정도만 가이드에 거시고 무게 밸런스를 위해서 앞쪽을 좀 파지를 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 많이 낚시를 하게 되는 거죠. 에깅낚시 뭐 아주 인기가 좋은데요. 오징어 요즘 두 종류 인기 좋은데요. 이 저희가 에깅낚시 시리즈에서 어, 티탄톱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 나오는 티탄톱들이 좀 많이 나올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급형 모델인 티젠 시리즈, 이 티젠 시리즈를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에깅 팁런 낚시 때 에깅 보트, 티젠 에깅 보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으, 죄송합니다. 예.
낚시 종합 브랜드 바낙스.